다음 소식입니다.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태운 크루즈선이 제주에 들어왔습니다. 6년 5개월 만입니다. 앞으로 크루즈선이 잇따라 들어오면서 제주 곳곳에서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보게 될 텐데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조현진 기자입니다.
흰색 대형 선박이 제주항에 들어옵니다. 중국 상하이에서 출발한 2만 4천 톤급 크루즈선입니다. 중국의 한국행 단체 여행이 전면 허용된 이후 한국을 찾은 첫 크루즈 선박입니다. 2017년 3월 사드 사태 이후 6년 5개월 만입니다. 중국인 단체 관광객 665명은 1시간가량 입국 절차를 거쳐 제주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.
6年以来，这是游轮第一次抵达韩国的济州，我们是作为第一批的客人，非常开心能够在6年以后再次搭乘游轮回来到济州。那济州岛依然是那么的风景秀丽和漂亮，也希望。
전세버스 16대에 나눠 타고 제주의 자연을 둘러보며 면세점에서 쇼핑도 즐겼습니다.
天气也挺好的，因为我们在游轮上的时候觉得会很冷，但是没想到来的时候天气非常明媚，还是挺开心的。
气候很不错，然后海水很蓝，那个礁石也很好看。
당초 오늘 밤 제주를 떠날 예정이었지만 일본 현지 기상 악화를 이유로 제주에서 하룻밤 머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크루즈를 시작으로 제주엔 연말까지 54척의 크루즈가 입항을 예약했습니다. 내년에도 334척의 기항 신청이 들어왔는데 이 중 80%가 중국발 크루즈입니다. 내년까지 크루즈로 제주를 방문할 관광객은 90만 명 이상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. 도민들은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드러냈습니다.
국내에서는 조금 이제 줄었지만은 이분들이 또 이제 크루즈가 또 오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저희도 경제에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.
한꺼번에 16명씩 태우면서 시끄럽고 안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제일 많죠.
6년 5개월 만에 트인 크루즈 관광 숨통. 내국인 관광객 감소로 고민이 깊은 제주 관광산업에 새 성장 동력이 될지 관심이 쏠립니다. 채널A 뉴스 조현진입니다.